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IBK기업은행 자소서 항목 분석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IBK기업은행 자체가 이슈가 좀 있었죠. 채용에 관련돼서 학생분들이 좀 단일 전공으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때도 이제 우리 개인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렸지만, 상담하시는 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 안 바뀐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무래도 국책은행이 더 하다 보니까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미리 발표를 하지 않으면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공공기관에 대한 카더라가 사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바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안 바뀌었습니다. 자, IBK기업은행 같은 경우는요, 자소서 항목이 4가지로 되어 있는데, 이 4가지로 되어 있는 이 자소서 항목들 자체가 좀 어렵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사례를 좀 들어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1번 항목입니다. 1번 항목 우리 보시면은요, 본인이 직업을 선택할 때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부분은 무엇이고 그 이유를 기업은행과 지원한 동기와 연결지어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직업을 선택할 때 가치관이죠. 가치관이죠. 예를 들어서 성장 가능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놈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성장 가능성, 나는 성장 가능성을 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즉, 자신이 일하는 곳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경력 발전과 미래에 대한 전망 등을 고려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도 조금 문장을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저의 성장 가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보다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렇게 쓸 수도 있을 거예요. 사례를 제가 들어드리면은, 직업을 선택할 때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부분은 안정적인 성장과 끊임없는 혁신입니다. 자, 이는 기업이 꾸준한 발전을 이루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이거예요. 이유를 반드시 달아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이유가 있어야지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이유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적으셨다면 지원 동기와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되는 거죠. 이 지원 동기와 연결을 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지원 동기와 가장 중요한 것은, 즉 지원 동기에서 내가 여기에서 금융산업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비전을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 지원을 한다 라는 이런 얘기들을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IBK가 하고 있는 사업이라든지 또는 디지털 뱅킹이라든지 가치금융이라고 얘기를 해서 중소기업에 대한 얘기, 지금 현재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코로나 이후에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많은데, 이때 이제 중소기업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에서도 IBK 기업은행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에 대한 사례로 요렇게도 쓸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업은행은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여기에서 조금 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랐을까봐 굉장히 거시적으로 쓴 거예요. 굉장히 거시적으로 쓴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사업 분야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나의 어떤 전문성과 역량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도 본인의 어떤 전문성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겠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나는 이것 때문에 지원하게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저는 어떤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들을 해주면은 훨씬 더 좋은 자소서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번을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어려워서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2번 볼게요. 2번 보시면 기업은행의 조직 구성원으로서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요거는 밑에 다음 페이지 내려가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기업은행의 조직 구성원으로서 가져야 할 태도와 가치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조직 구성원으로서 가져야 할 태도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얘는 기업은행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즉 기업은행의 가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신뢰와 책임, 열정과 혁신, 소통과 팀워크예요. 그러면은 신뢰와 책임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얘는 신뢰와 책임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나는 어떤 책임감을 통해서 팀원들에게 신뢰를 얻었다. 그래서 나는 IBK 기업은행의 조직 구성원으로서 이런 것들에 대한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요런 사례들 같은 경우는 대학 시절 학부 프로젝트에서 팀장을 맡은 경험이 있다. 이렇게 해서 난 어떤 역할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팀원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었다. 이것이 IBK 기업의 조직 구성원으로서 여기서 중요한 거, 왜 이것이 중요한지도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 중요한지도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열정과 혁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어디에 들어갈까요? 열정과 혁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적극적인 부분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요런 데에서는 열정, 혁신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주면 훨씬 좋거든요. 예를 들어서 대학생 시절 금융 관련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는데 열정적으로 논의했다라는 얘기들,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 있었다, 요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훨씬 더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이루는 원동력임을 깨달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가장 좋다. 그래서 단어를 넣어주시면은 훨씬 더 좀 직접적으로 자소서를 쓸 때 대부분 여러분들이 우회적으로 돌려서 약간 낯간지러우니까 돌려서 쓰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으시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셔라 라는 얘기 꼭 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세 번째, 소통과 팀워크인데, 소통과 팀워크 같은 경우는 협업한 상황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인턴을 했거나 전 직장에 있었을 때는 요런 얘기들을 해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부서 간 협업을 통해서 나는 어떤 어떤 소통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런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들을 해주면 훨씬 더 좋은 자소서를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본인이 창의성을 발휘하여 시도했으나 여기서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실패한 사례. 그러니까 실패한 사례에서도 반드시 우리는 목표가 있어야 돼요. 목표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렇게 목표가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내가 대학 시절 상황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상황. 나는 대학 시절 스타트업 아이디어 경진대회에 참가했는데, 물론 이렇게 꼭 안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목표로 했다. 우리는 어떤 것이 목표였다. 근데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게 실패 사례겠죠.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게. 그래서 실패 사례를 써도 됩니까? 아, 그럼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서 내가 배운 점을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상황을 이야기하고 어려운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를 들어서 우리는 경진대회에서 우승 못했고 원하는 결과도 이루지 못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나와야 됩니까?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것. 내가 이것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웠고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이 직무에 활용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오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 경험을 통해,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어떤 상황이었다. 그리고 나는 어떤 부분이 어려웠다. 그리고 나는 배운 점은 시장의 수요도 고려해야 된다. 팀워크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웠고 나중에 이러한 경험은 내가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고 조직 구성원들과 협력을 하는 데에 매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면은 훨씬 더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더 솔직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직무에 내가 활용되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자소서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4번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키워드를 가지고 질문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질문을 만들어야 돼요. 반드시 질문을 만들어야 되고 두 개의 키워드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가진 특성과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 질문인데, 나 특성이 뭐지? 강점이 뭐지? 이런 질문을 어떻게 만들지? 아니에요. 질문부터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서 질문에서 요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가치와 자부심, 가치와 자부심을 가지고 내가 위에서 소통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지 못했다면 가치와 자부심을 중요시하는 저의 태도를 어떻게 지점 내 구성원들과 협업 및 소통에 잘 발휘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들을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100%, 100이다 라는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 100이라는 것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국책은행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국책은행이 나는 여기서 기업은행이 하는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면 이렇게 얘기를 해도 좋죠.
제가 가지고 있는 100% 업무에 대한 전념과, 그러니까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100% 업무에 대한 전념과 국책은행의 목표 달성을 위해 어떻게 지점 내 구성원들과 소통할 것인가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전문적으로 보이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요런 질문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RE100이라고 얘기를 하는 환경에 대한 얘기죠. 지속 가능한 경영 목표를 가지고 있는 기업에서 근무하는 국책은행 구성원으로서, 즉 기업은행의 구성원이겠죠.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추진, 요런 것들은 내가 RE100이 지금 현재 기업은행에서 어떤 식으로 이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는 나는 좀 나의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또는 내가 업무 일정을 계획하는 좀 계획적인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얘기를 해주고 싶다면, 예를 들어서 국책은행하고 그 다음에 하루 이런 것들 또는 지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된다면 질문을 요 정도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책은행 지점에서 하루 업무 일정을 계획하고 있는 수행 과정에서 지점 내 구성원들과 원활한 소통과 협업을 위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요런 것들은 소통과 협업보다는 좀 더 나의 어떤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4번 같은 경우는 일단 질문을 만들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는, 면접을 본다라고 생각하고 답변을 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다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제가 요즘에 몸이 조금 아팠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조금 아픕니다. 허리가 좀 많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많이 앉아있지 못하는데 그래도 제가 해야 될 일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IBK기업은행 자소서를 찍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진짜 건강 조심하셔야 되더라고요. 진짜 저도 건강 하나 믿고 이제 막 일도 하고 했었는데 허리가 아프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꼭 건강 유의하시고 또 준비 잘 하셔서 여러분들 자소서도 잘 쓰고 시험 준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